에, 소울이터 다 다음 주 나오겠다. 딱 봐도. 칠월 말에 카멘 나오고. <laughs> 근데 전 시간대부터 불안해요. 얘네 왜 네 시부터 시작하지? 여섯 시간 한다고 쳤을 때 열 시인데 그러면? 아, 저번에도 여섯 시간 했어. 그 뒤에까지 합쳐서. 그러니까 로아온 그 로드맵 발표는 앞에 하고 그 뒤에 뭐 토크 하는 거나 뭐 그런 거 다 합쳐서 여섯 시간 정도 해요. 두 시간 하고 여섯 시 깔때? <laughs> 아, 근데 나쁘지 않아. 뭐 앞에 로드맵만 터트리고 가면 뭐. 근데 얘는 진짜 무슨 깡으로 사오육 로드맵을 발표를 안 하고 로아온 할 때까지 아무것도 안 했을까? 오늘 보여주겠지?
이라고 생각되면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루테란 서버가 어디야?
그리고 이제 카멘 언제 출시되냐? 네, 출시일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요.
팔월 같은데?
네, 카멘은 구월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.
구월?
네, 전사 체형 개선이죠.
어? 잠깐만.
네, 슈샤이어 형제님들 정말 오래 기다렸고요.
아, 재혁이 잠깐만. 이게 팔이 근데 너무 길지 않냐?
그리고 폈었는데요.
아니 손도 너무 크고 팔도 기니까 뭔가 이상해.
어, 이렇게 멋지게 또 체형이 찐 아바타 입어보시고 그동안에 있었던 아쉬움들 이제 떨쳐내시고 이제 캐리비안 베이에서 노티드 도넛입니다.
아, 체형 자체는 괜찮은데 뭔가 팔이 손 너무 크고 어 이게 어? 어?
어, 저희에게 친숙한 피자 브랜드이죠.
구간이에요.
아니 이 녀석들 봐라.
그래서 익스프레스가 끝나도 굉장히 큰 비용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
이거야.
그래서 상하차하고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아바타를 하나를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.
그래, 이게 맞아.
이 아바타의 이름은 루페온 파티 예복 아바타입니다.
루페온이요? 아니 아까 루페온 해야 될 때는 루테란이라 하고 루테란 해야 될 때는 루페온이라 하네?
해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
한 시간, 한 시간 십 분 컷?
네. 자, 이렇게 아, 세 분 수석 팀장님의 이공이삼 하반기
그냥 그런 거 같아. 솔직히 뭐 못했다고 하기에도 애매한데 얘네가 여태껏 해, 해왔던 게 있어서 기존 유저들한테는 평이 안 좋긴 할 듯? 구월까지 소울이터로 버티라는 소린데 결국엔. 아니요, 팔월에 카멘을 냈어도 얘는 욕먹었을 거예요. 근데 구월은 너무 예상이 안 돼서 그냥 웃김. <laughs> 아마 혹시 구월 삼십일이 구월 이십칠일?
팔월 이 비네.
아 모르겠네. 버틸만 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나오고 이것도 나오고 팔월쯤에 오르골까지 나오면 할 거는 있는데 어, 일반 유저들은 할만 뭐 마음에 안 드는 패치일 수는 없을 듯? 다만 이제 레벨 높은 이제 유저들은 구월 때까지 할 게 없는 거야. 카멘 늦게 나온다고 진짜 아쉬워해야 할 사람들은 지금 스트리머들 아닌가? 레벨 높은 고렘 유저들이라? 일반 유저들은 사실 카멘 레벨이 그렇게 많지 않을걸요?
군대 가기 전에 골드 넉넉.
그래서 앞이 더 중요한 건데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음, 모르겠다. 카멘 오래 걸리긴 하네 구월이면.
채팅 보고 있습니다.
얘네는 카멘을 구라를 너무 많이 쳤어.
올려주세요. 채팅 올려요. 뭐가 제일 다.
여름에 낸다 해놓고 또 구월에 내는 거면 결국엔 또 여름이 아니고 이럴 거면 사, 오, 육에 로드맵을 한번 발표하지 그랬어.
예. 또, 아, 예. 카멘, 카멘 얘기 많고요. <laughs> 어, 좀 뿌듯하십니까?
진짜 미니 로아온으로.
역시 아무래도 전투 컨텐츠가.
아예 소통을 안 하다가 유월에 로아온으로 했는데 결국에 있던 내용들 또 패치하고 더
아무래도 예. 자, 이렇게 어, 여러분들의 의견도 예, 같이 들어보고.
있습니다.
지구니까 여론이 더 안 좋지.
자, 그런데 사실 업데이트 돼야 아, 뭔가 여러분들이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이게 마련이 되는 거라는 건 우리 다 같이 알고 있잖아요.
사실 이래놓고선 딱 로아온 끝날 때 구랍니다. 칠월 말 카멘 두둥 하면서 나오면 내가 진짜 박수 치면서 내가 인정한다.
그래서는 좀 일찍 공지를 해주시고
<laughs> 제가 안 해, 말 안 해주나 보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박은 날짜가 사실은 이제 크게 이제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긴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월 단위로 저희가 좀
네. 이공이삼 로아온 서머 여기서 마칩니다.
뭐하노 메이플 안 키고.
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반년을 기다렸던 로아온이 두 시간 반 컷이라고? 이게 진짜 끝난 거임? <laughs> 어? 근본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할만한 알피지가 없는 것 같아요. 제대로 굴러가는 게임이 단 하나도 없어요, 알피지에서. 내가 뭐 메이플은 안 해봤냐? 메이플에도 몇천 박았는데? <laughs> 아, 저녁 먹고 뭐 새벽쯤에 한번 올게요. 예. 뭐 지금 뭐 할 것도 없고.
카멘 레이드의 라이 죄송합니다. 카멘 레이드에 대한 여러분들의 어떤 기대치도 너무 잘 알고 있고요. 때문에 이제 출시가 늦어진 부분은 거듭 죄송하고, 하지만 이제 최고의 레이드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뚜아뚜아.
반갑습니다. 아니, 과자나 먹으면서 봐야지 뭐. 별로 기대도 안 되는데. 아, 처음 장면이 너무 궁금하다. 어떤 표정으로 있을까? 무슨 말을 할까? 초록 배경의 정장이요? 그럴 리가 있나. 와, 삼 초!
네, 안녕하세요. 로스트아크 유저 여러분들. 최종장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많은 상처를 받으셨고 또 저희 역시도 굉장히 절박한 마음으로 분들을 찾아뵙습니다.
이상한 채팅 치지 마세요. 게임사가 잘못해서 트는 라이브인데 뭐 슬퍼 보인다 뭐 이딴 채팅 치지 마십시오.
아무쪼록 저희가 지금까지 한 십 일 너무 큰 상처와 또 마음의 어떤 상처를 드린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깊은 사과를 먼저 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 앞에서.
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 이제 이야기를 좀 풀어나갈 건데요. 크게 이제 요즘에 논란이 되고 있는 중국 서비스 관련된 사항들, 그리고 총괄 디렉터를 왜 부재로 놔두었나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. 여기서 좀 추가로 지금 로아온, 로아온 때부터 이제 계속 어, 문제가 됐던 부분들, 그러니까 게임에 대한 좀 미래, 그리고 게임에 대한 어떤 비전, 컨텐츠의 공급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제가 좀 얘기를 해보고, 우선은 이제 최근에 가장 논란이 많이 됐던 삼조고에 대한 이야기부터 드릴게요. 저희도 좀 <laughs> 굉장히 많이 당황한 좀 이슈이기는 합니다. 요거를 좀 이제 조사를 좀 해보니까 이천십사 년 유월에 이제 그 요것들이 이제 원화가에서부터 이제 작업이 돼가지고 적용이 당시에 아마 금방 됐던 것 같고, 이게, 이게 무슨 의도로 지금 집어넣은 거냐 좀 확인을 좀 해보려고 했으나 이제 해당 원화가가 좀 퇴사를 하신 상태입니다. 그래서 현재는 이제 좀 의도를 좀 알 수는 없고, 그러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지금까지 이슈가 될 때까지 저희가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점, 그리고 이슈가 되고 나서야 그거를 이제 인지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분이 퇴사했으니까 우리는 모르겠다고 이제 꼬리자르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인지를 하지 못했었고, 이슈가 되고 나서 이 부분들을 인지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의 문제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음. 그래.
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약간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마음에 많은 로스트아크를 하는 데 있어서 마음에 많은 상처를 좀 받으셨고, 당연히 마음에 큰 동요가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여 어, 이 부분들에 대한 문장은 내일부로 바로 업데이트를 해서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.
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가 좀 많죠.
이렇게 해야 돼.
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제 중국 관련된 서비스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흘러 들어오는 어떤 여러 가지 뭐 문제들, 십이월 말에 저희가 이제 판호가 발급이 되었고, 일월부터 계속해서 이제 뭐 현지화 관련된 요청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이제 들어온 것들을 기준으로 저는 이제 작업 일자로 기준으로 보니까 그래픽실 인력들이 십일 점 삼 퍼센트의 추가적인 작업을 이제 현지화 작업을 통해서 이제 차출이 되었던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십일 점 삼 퍼센트가 근데 뭐 정확하게 뭐가 밀렸는지 어떻게 밀렸는지 좀 확인하기는 좀 어려우실 거예요. 그래서 카멘 얘기를 하면은 카멘 레이드 관련해가지고 이제 이 현지화 작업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습니다. 카멘에 대한 부분들은 이거와 상관없이 작업을 하고 있었고, 그리고 이제 원래 잡혔던 일정이 이제 팔월 말경에 이제 카멘 레이드가 잡혀 있었는데, 요것도 이제 아마 이 주에서 삼 주 정도가 이제 밀린 거겠죠.
음.
근데 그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해보니까 카멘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문제는 사과문인 것 같은데요. 이게 좀 어려운 게 뭐냐면은 작업자들이 좀 부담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절망적이다, 어렵게 내겠다, 굉장히 어려울 거다라고 이제 얘기는 하지만 사실 이게 맛있게 메워야 되잖아요. 이게 잘 만들려면. 근데 맛있게 맵기 위한 그런 어떤 과정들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. 그런 부분들의 어떤 퀄리티, 퀄리티 이슈가 사실이고요. 제일 문제가 됐던 부분들은 이제 캐릭터 아바타, 그 캐릭터들의 어떤 그 현지화 요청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바타의 경우에는 풀세트 기준으로 일 점 칠 개 정도의 손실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얘기 주셨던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뭐가 안 나오는 거 아니냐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인 것으로 드러나 있고요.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정말 네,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또 그거 말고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의혹들이 있잖아요. 뭐 이거 이거 현지화 때문에 일부러 뭐 이제 뭐 이것들을 뭐 국내 버전들 뭔가 바꿔놓는 게 아니냐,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씩 좀 어, 살펴볼 건데요. 자, 먼저 이제 운명의 빛 트레일러에서 아마 보셨던 이제 붉은 달 관련된 부분들을 아마 여러분들이 계속 이제 얘기를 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제 운명의 빛에서 나왔던 부분들, 붉은 달이 원래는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페트라니에서 이제 군단장 이런 회의 같은 것들이 있으면은 뒤에 이제 달이 좀 붉죠. 되게 빨갛죠. 그런데 여기선 지금 이제 보라색 계열로 지금 조명도 전체적으로 좀 보라색의 느낌이 나게 붉은 달이, 달이 바뀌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이제 결국에는 중국 현지화를 위해서 이것들을 바꿔놨다라는 이제 얘기들을 주시고 계신 거죠. 네, 근데 충분히 네, 이해합니다. 그렇게 또 보이기도 하고요. 근데 어, 믿으실지를 모르겠어요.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은 약간 매일 똑같은 장면이 나와가지고 이제 심심하기도 하고, 그리고 카제로스의 좀 부활을 알려 뭔가 좀 상황이 달라지고 있구나라는 그런 어떤 상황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인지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약간 이제 조명이나 이런 무드, 무드를 좀 바꾼 부분이었습니다.
음.
이렇게 하면은 에이 뭐 이것 뭐 거짓말이네 이렇게 하실 수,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실제로 이게 나중에 이제 중국 쪽에서 서비스하는 빌드를 아마 보시면은 이게 아니라는 걸 분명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거기서도 이제 달을 보라색으로 쓰고 있지 않거든요.
근데 사람들이 하나가 잘못 보이니까 다 이제 의심이 가는 거야.
어, 요것도 이제 사제 의상인데 이제 왼쪽에서 운명의 빛에서 나왔던 십자가죠.
모든 게. 이미 한 번 당했기 때문에 모든 게 저렇게 보이는 거야.
십자가가 없어져가지고 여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십자가가 이제 사제들이 십자가가 없는 사제들도 있고 십자가가 있는 사제들도 있고 다 섞여 있는데, 어, 그런 이제 내부적인 설정적 규칙은 가지고 그 뭐 현재 작업에서 이고, 그리고 이거를 이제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수영복 관련된 부분들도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었죠.
아, 십자가 없다고 또 뭐라 했어? <laughs> 억울하겠다. 근데 어쩌겠어. 그렇게 실수를 했는데. 어, 해명하러 이 자리에 있는 거고. 저게 왜? 난 이거 이슈된 거 이해가 안 되는데?
백하지 않았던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 이것도 역시나 이제 현지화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거에서 또 이제 뭐 가려놓은 거 아니냐.
이거 왜?
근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오, 이제 오른쪽 부분에 이제 아바타를 가져 나온 이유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버전들도 사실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왼쪽에 있는 버전은 완벽하게 디자인입니다. 예, 예. 이게 싫으시다면 저 뭐 저희가 문제겠지만 이건 완벽하게 디자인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도 분명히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. 배꼽을 다리, 가리는 부분들은 퍼블리셔의 현지화 요청 사항이 아닙니다. 나중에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현지화 사항이 아닐 뿐더러 왼쪽에 있는 건, 어, 저는 왼쪽은 완벽하게 이제 디자인에 대한 이슈고요.
가리는 게 더 좋은데?
제가 무슨 의도로, 의도를 가지고 작업을 진행한 부분이 아니죠.
아, 근데 이건 진짜 이해가 안 됨. 다른 거는 뭐 다른 게 의심이 되니까 그런 건데 이거는 그렇게 치면 가운데 라인도 다 메웠겠지.
이 부분에 대해서도
옆 라인도 트여있고 지금 가운데도 트여있고.
뭐 이것에 실망하신 분, 마지막으로 최근에 이제 이게 흘러 들어, 예, 들어가서 이제 문제가 됐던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제 몬스터 외형 변경 이슈입니다.
음...
여러분들 입장에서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라는 부분들 충분히 공감하는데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이제 일어난 거거든요, 여기서 지금. 근데 네, 다음 것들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현재 그 현재 저희 이제 국내 버전에서 그대로 돌아가고 있는 이제 몬스터들이죠. 그러니까 실제로 문제가 된다면은 이런 몬스터들이 훨씬 더 문제가 될 텐데 이 부분들 다 그냥 그대로 돌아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가 명백하게, 명백하게 분리를 해서 운영을 하려고 했던 부분들이고, 이런 말씀까지 드리는 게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좀 창피하기도 한데 저희들의 좀 어떤 뭐 안이함, 불찰로 이런 것들이 딸려 들어오면서 큰 이 이슈를 만들어낸 지금 상황이라고 저희가 좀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.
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나왔어야 돼.
부디 안심하시고, 네, 진행에 이게 좀 중간중간 정리하고 말을 하려다 보니까 좀 이게 맞나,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나, 어, 아니면 차라리 그냥 이거 문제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, 맞...
애초에 로아온 때도. 로아온이 기폭제가 된 느낌이잖아. 패치를 제대로 안 하니까 사람들이 뿔나 있다가 거기에 뭐 또 중국 관련해서 뭐 이상한 거 막 다 터지기 시작하니까.
다음 이제 이슈로 좀 음, 넘어가 보겠습니다. 제가 이제 그 총괄 디렉터, 지금 이제 로아온 서머를 저희가 진행하고 나서 이제 총괄 디렉터의 부재에 관련된 부분들 또 얘기가 나왔는데 사과 방송을 또 하셨었는데 그때 이제 총괄 디렉터에 대한 얘기, 이제 총괄 디렉 처음에 총괄 디렉터를 비워둔 것들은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디렉터? 복귀는 에바야. 안 할 것 같아.
금강선이 복귀를 할 거기 때문에 비워둔 자리다. 네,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는 않고요. 앞으로도 저희도 이제 총괄 디렉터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에 대한 의견들, 총괄 디렉터가 필요한 거 아니냐, 지금 이 체계로 계속 가는 거는 좀 어, 아니지 않느냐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인정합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총괄 디렉터를 세우도록 하겠습니다.
어?
세우도록 하는데 약간만 좀 시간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목표는 좀 십일월에 저희가 이제 오 주년입니다. 그래서 오 주년까지 꼭 총괄 디렉터를 선임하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여기서 제가 공식적으로 약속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총괄 디렉터를 이제 선임을 할 건데, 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 어떻게 진행하느냐 좀 걱정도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잠시 동안 씨씨오 자리를 내려놓고 디렉터로 내려와서 총괄 디렉터가 선임될 때까지 여러분들과 이제 뭐 운영 방향, 방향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소통에 관련된 부분들을 대신 어, 맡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?
그래서 이런 목소리들도 더 듣고 반영하고 계속 꽁꽁 숨겨놓고 뭔가 이런 고민이 있는데 유저 조금 더 좀 이런 부분들이 미리 예고를 써야 되는데 그거 저는 좀 네, 그래서 여기까지 좀 얘기를 드렸고, 결국엔 또 이렇게 방송이 끝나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도 없이 또 끝나게 될 것 같아서 분위기가 예상이 됩니다.
야, 여기도 발등에 불, 불 떨어졌나 보다 진짜. 디렉터 자리를 내려놓은 사람을 다시 불러왔네. 진짜 로아가 살아날 수 있는 몇 없는 방법 중에
그래서 뭐 또 이게 기다려, 예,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는 이 기다려 시전을 또 하게 되는 거라서 뭐라도 <laughs> 여러분들이랑 예, 뭐 콘텐츠에 관련된 얘기들을 또 주저리 주저리 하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라이브에서 이렇게 언급하면서 그냥 넘겨야 돼.
콘텐츠에 관련된 얘기들을 좀 더 좀 그 로아온 때부터 계속
이런 게 소통이잖아 원래. 떠도는 말들 듣고 와서 뭐 이런 게 이런 게 있다 얘기하고, 라이브 때 얘기 안 하면 또 라이브 끝나고 나서 애들끼리 또 얘기 나온다고.
나왔던 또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대단히 어, 감사합니다.
앞으로 하는 걸 봐야 돼. 앞으로 하는 걸. 내용 자체는 괜찮아요. 뭐 해명도 뭐 우리 입장에서 안 믿으면 뭐 어쩔 거야. 어쩌겠냐 저거. 저게 구라 같다 싶은 사람은 로아 안 하면 되는 거고, 이제 여기서는 해명할 대로 했고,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뭐 개인의 그거고, 게임 할 사람들은 하고 안 할 사람들은 안 하고. 사실 이 상태에서 게임을 하는 사람들도 이미 한번 깨졌어. 아 얘네 이상하다 느꼈을 텐데 뭐 그것까지는 어쩔 수 없지. 뭐 게임 하겠다는데 솔직히 뭐 똑같죠. 뭐 메이플이나 로아나 <laughs> 할 사람들은 다 하잖아. 근데 로아는 이번에 좀 연관되어 있는 게 좀 예민한 문제라서 좀 다르긴 했는데 뭐 해명할 거 했으니까 앞으로를 봐야 될 듯?
뚜띠야, 너 이미 머리 깨져 있었구나.
나도 뭐 요즘 <laughs> 아 저거 저거는 저때 깨진 거고. 근데 이 정도면 잘했다고 봐요. 뭐 당장 할 수 있는 건 없겠지만 뭐 말한 거에 대해서는 지킬지 봐야겠죠. 난 그냥 양쪽에서 그냥 펀치 한 대씩 맞았네. 알피지 하는 거. <laughs> 로아도 뭐 잘 봤으니까 뭐 이 정도에서 방송 끄고요. 다음 방송에선 배그 솔로로 찾아뵙겠습니다.